12 성공하면 0.5 형짱.
아, 너 왜 그러냐 개새야. 저번에 저거 했다가 내가 인생 말아먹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되지 않을까? 와. 네? 제 것도 하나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하라고 하시면 해야죠. 돈도 없는데, 씨. 마침 이게 또 2000개가 또 오늘 됐어. 10증폭만 좀 잘 붙었으면 좋겠네. 아, 이중 뭐야 이거? 이중 뭐야? 네? 11스트로 가면 1형장? 저 1형장 받고 싶어요. 야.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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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으면 좋았을 텐데. 그 레전드였을 텐데. 아, 진짜 슈벌탱. 뭐야? 되나? 보여주나? 가나? 아씨. 파이팅 있게 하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맞아. 어? 이거 마지막 try. 0.5형장이 걸려있다고, 형장아. 진짜 막트! 레알 막판! 가자! 레막! 진짜 마지막! 형장아! 가자! 이것이 최후의 일격이다! 12증에 1형장이라고요? 상윤님도 0.5형장이라고? 와, 유정님도 걸었네. 현수형님도 걸었네. 갈게. 이 순간.
Nope.
잠시였지만 행복했다. 와, 씨, 풀디를 갈겨야 겨우 되네. 오케이. 11증폭 나왔어? 아, 진짜? 아, 안 돼!
아! 아! 제발. 야. 와, 근데 40억을 가지고 있다고요, 골드를? 와. 아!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제발. 10증폭은 한번 가야지. 그렇지. 11증폭 한 번에 가라. 이건 진짜 인간적으로 이 정도 썼으면 한 번은 가야지. 한 번에 가야지. 이건 인간적으로. 짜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12 성공하면 0.5 형짱.
아, 너 왜 그러냐, 개새야. 저번에 저거 했다가 내가 인생 말아먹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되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갈까? 제가 필요한 건 이겁니다. 12증폭입니다. 제발.
Nope.
개새끼야! 가자. 11증폭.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어? 뭐야, 한 번에 가나? 어? 제발. 내게 허락된 건! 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0부터 11까지 스트레이트. 12증 성공하면 1영장 2명 걸었어? 2영장이라고? 12증 붙으면 월급날 또 1영장? 소연님도? 저 오형짱입니다. 제발!
Nope.
이 악마 같은 미션 언제 붙는 거야!
어리석구나, 약한 자여.
그래, 안 까먹었어요. 11증폭 하겠습니다.
君と
아니, 와, 시작도 안 했는데!
の夢、大きな希望を
치워요! 재수없는 노래가 나오고 있어. 아, 치워요! 아니, 6, 7, 오케이. 바로 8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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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8, 8! 오고, 요 정도.
君と夏の将来の
아니, 씨. 그만 공격해요! 가자. 9! 구하라. 오케이. 아라들을 구해주세요. 와! 한 번에! 노잼각! 제발! 섀도우 댄서 키로 가자! 아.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大きな希望を忘れない。
5 올라왔다. 6 끝났다. 7 오케이 한 번에.
君と夏の将来の夢を、
그만하세요! 저주도 적당히 걸어야지. 자, 9까지 올라가자. 9 오케이. 아! 7 오케이 왔다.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
아!
3트네로 12증 뜨면 내일 1형짱 추가.
뭔 또 12증이야. 지금 11증도 못해서.
11증 11try 예상해봅니다. 캬캬.
11증 11 try 하면 임마 탈던 각이야. 그건 탈던 사유야. 어? 가나? 오? 제발.
별빛이 내린다.
하지만 어림도 없지. 이 게임은 갓게임인걸.
12증 뜨면 내일 1형짱 추가 미션 하실. 키키으.
아, 미친놈들아.
12증 0.5 형짱 가야지 형.
아, 여기다가 이영장을 건다고? 이 순간
Nope.
행복했다. 제가 필요한 건 이겁니다. 12증 폭입니다.
Nope.
저 오형짱입니다. 제발!
Nope.
아, 이거를 질러서 성공하면 이영장이거든? 아씨, 그 유혹을 또 못 벗어났겠네. 아, 진짜 씨. 니네 왜 나한테 맨날 자꾸 이런 어려운 시련을 주냐? 갑니다. 제발 강정호 형! 강정호 형! 김성욱 개새끼, 그리고 윤병진씨, 김대건씨, 던파의 신들이시여, 제발 저를 굽어 살피소서. 제발 부탁드립니다. 폭력맹왕 박칼, 정복자 카인, 프레이시스, 제발 저한테 한 번만 힘을 주세요. 가자! 제발 한 번에. 형!
Nope.
개새끼들아.
스탯도 못 봤다 이 개새끼들아. 11증폭 껴보지도 못했다.
오늘도 꿀잠 자겠다 캬캬캬 꺼 억치.
야!